윤석열 대통령 부인 김건희 여사가 과거 유흥주점에서 일했다는 이른바 쥴리 의혹을 제기한 안해욱 전 대한초등학교 태권도 협회장의 구속영장이 기각됐습니다. 서울중앙지법 부장판사는 안 씨의 진술에 관한 물적 증거가 확보되어 있어 안 씨가 증거를 인멸하거나 도망할 염려가 있다고 보기 어렵다며 구속영장을 기각한 이유를 밝혔습니다. 안 씨는 지난해 유튜브 채널에서 김 여사가 유흥주점에서 일하는 모습을 봤다는 등의 발언으로 명예훼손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서울경찰청 사이버수사대는 안 씨가 관련 발언으로 고발당해 지난해 시월 조사를 받고도 약 두 달간 유사한 발언을 여덟 차례 반복하자 재범 위험이 높다고 판단해 지난달 십팔 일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 안 씨는 지난해 유월에도 줄리의 파트너가 돼 접대받았다는 발언으로 경찰이 구속영장을 신청했으나 검찰 단계에서 기각된 바 있습니다. 그 이후 같은 해 칠월 이십육일 유튜브 시민언론 더탐사 방송에서 조남욱 전 삼부토건 회장의 초대를 받아 접대를 받았는데 그 당시 줄리라는 예명을 쓰던 김건희 대표를 만났으며 김 여사가 안 씨의 지인과 성관계를 했다는 취지의 증언을 했는데 국민의힘은 이 주장을 모두 허위로 보고 있습니다. 안 씨는 이천이십이 년 대선을 앞두고도 유튜브와 라디오 방송 등에서 이 같은 발언을 한 혐의로 기소돼 현재 서울중앙지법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에 네티즌들은 구속시킨다고 진실이 감춰지나요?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이리 되었는지. 영부인이란 사람의 현재도 과거도 충격의 연속이네. 도대체 뭐가 진실이냐? 설마 아니겠지요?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미국 대선 뉴스, 미국 정치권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고 했나요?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유진로봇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문자로 이 유진로봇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되고 있는 게 미국 대선과 차기 미국 대통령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당연히 미국 대선이 가까워질수록 미국 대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미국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미국 대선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과 국가 정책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국 대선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급등 추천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이이오공 공삼삼삼 번에 구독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요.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